비빔 물 쌀국수를 만들겠습니다. 쌀국수 백 그램은 찬물에 삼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. 얇은 쌀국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양배추 백오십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. 오이 삼분의 일 개는 채 썰어주세요. 볼에 판매용 냉면 육수 백오십 밀리리터, 고추장 세 숟가락, 굵은 고춧가루 한 숟가락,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설탕 한 숟가락, 식초 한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끓는 물에 쌀국수는 일 분만 데쳐주세요. 그리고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만들어 두었던 양념에 쌀국수를 넣고 한번 비벼주세요. 그리고 그릇에 담아주세요. 여기에 야채를 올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